사법시험 존폐를 놓고 갈등이 깊어지면서 당장 다음 달로 예정된 변호사 시험이 제대로 치러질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혼란을 키운 법무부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한석 기자입니다.
로스쿨이냐 사법시험 존치냐, 비슷한 또래의 청년 두 명이 상반된 내용의 피켓을 들고 나란히 일 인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로스쿨에서 법 공부를 하는 게 당연하다는 컨센서스인데 상식이 통하지 않고 믿음의 법치가 회절되는 것 같아서 슬픕니다.
자그마한 최소한의 기회를 뺏지 말고 그대로 남겨달라는 그 작은 소망 하나를 위해서 이 자리에 지금 서 있는 것입니다.
로스쿨 학생들은 시험을, 교수들은 문제 출제를 거부한 상황이어서 당장 다음 달 초로 다가온 변호사 시험이 제대로 치러질 수 있을지 불투명합니다. 법무부 발표대로 사법시험 폐지가 이천십칠 년에서 사 년 유예되지 않을 경우 마지막이 될 사법시험 일 차 시험도 내년 이월로 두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법무부는 두 시험 모두 예정대로 치러질 것이라고 밝혔지만 법조계 내부 갈등이 커지면서 시험 출제조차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내일은 로스쿨 학생 육천 명이 법무부 앞에서 대규모 시위를 할 예정입니다. 설익은 발표로 혼란을 촉발했다는 법무부 책임론이 검찰 내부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파문이 이르면 다음 주 단행될 것으로 예상되는 검찰 고위급 인사에 적지 않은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SBS 이한석입니다.